매년 10월이 되면 국회의원들과 정부 기관들이 바빠져요. 국정감사 때문이죠. 국정감사는 삼권 분립에 따라 입법부인 국회가 행정부를 견제하는 수단이어서 중요해요. 오늘은 삼권 분립에 대해 알아보아요. 삼권 분립은 국가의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는 것이에요. 입법부는 국회이고 법을 만들어요. 행정부는 정부기관으로 나라를 운영하고 법을 집행하죠. 사법부는 법원으로 법을 적용해서 죄를 판단해요. 이렇게 권력을 나누는 이유는 누군가가 권력을 독점해서 남용하는 것을 막고 서로 견제하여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예요. 1. 입법부 대 행정부. 입법부와 행정부가 서로 견제하는 대표적인 예시는 국정감사예요. 입법부는 국정감사를 통해 행정부가 국가를 잘 운영하는지 파악하고 예산 등을 통해 견제해요. 또한 입법부의 국회의원들이 행정부에서 정한 장관이나 국무총리 후보자의 자질을 파악하는 인사청문회 제도 역시 견제의 수단이에요. 반면 행정부는 법률안 거부권으로 입법부를 견제해요. 법률안 거부권이란 국회가 만든 법안을 대통령이 거부할 수 있는 권한이에요. 그리고 행정부는 입법부의 일부인 정당을 해산시켜달라고 헌법재판소에 요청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2014년 법무부가 통합진보당이라는 정당의 해산을 요청해서 헌법재판소가 해산을 결정한 사례가 있죠. 2. 입법부 대 사법부. 사법부의 수장인 대법원장과 대법관은 입법부인 국회의원들의 인사청문회와 의결을 거쳐야 취임할 수 있어요. 반면 사법부는 입법부에 대해 위헌법률 심사제청권을 가지고 있죠. 국회가 만든 법안이 헌법을 어긴다고 판단되면 헌법재판소에 심사를 요청하는 것이에요. 헌법재판소에서 이를 받아들이면 입법부는 즉시 법을 고쳐야 해요. 3. 사법부 대 행정부. 사법부는 입법부를 견제하던 것처럼 정부가 만든 법률안에 대해서도 위헌법률 심사제청권을 가지고 있어요. 한편 행정부는 사법부의 수장인 대법원장과 대법관을 임명할 권리를 가지고 있죠. 이 밖에도 예산 편성권을 가짐으로써 사법부를 견제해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